대통령실 1급 공무원 청탁 출입 특혜로 면직. 대통령실 소속 1급 공무원이 청탁을 하고 특정인에게 출입 특혜를 제공한 사실이 드러나 문책성 면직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해당 인물은 비서관 어씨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공직기강비서관실은 1급 별정직 공무원이 타인의 이익을 위해 직무의 공정을 해치는 청탁을 하고 사적관계를 이유로 특정인에게 출입 특혜를 부여한 사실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대통령실은 어씨를 즉시 면직 처리했으며 전 직원에게 청탁과 특혜 제공을 엄금하라는 지시도 내렸습니다. 대통령실은 앞으로도 소속 직원이 법령을 위반하거나 공직기강을 해치는 행위가 적발되면 엄중히 조치하겠다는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고위직 공무원의 일탈. 이번 조치가 대통령실 기강 확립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NEXT ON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